재밌으세요? 네, 끝까지 잘 즐겨주시기 바라고, 여러분 열정이 너무 뜨거워서 제가 잠깐 시키러 나왔습니다. 네. 첫 번째 순서였던 우리 교장 선생님께는 제가 좀 덜 짓궂게 한 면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우리 두 번째 순서이신 게스트분께는 더 짓궂게 할 것임을 틀림없이 말씀드리면서 네, 두 번째 모실 게스트 바로 강상준 선생님이십니다. 네, 우리의 영원한 강장, 네, 강상준 선생님께서는 그 식전 영상에서 학생의 학생들이 아주 호되게 당했었기 때문에 적극 추천해서 이렇게 모시게 되었습니다. 네, 한 번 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예, 저기 기숙사 부장이고요. 다음 주 영하 마이너스 된다고 하는데 3학년 운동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는 무기가 있어, 무기가. 아침 운동 무기가 있어. 자, 살려줘, 얘들아. 자, 예.
네, 강상준 선생님께도 역시 두 문제가 나갈 예정이며 아까 마찬가지로 두 문제 모두 맞히시면 동광축제 수익금이 강상준 선생님 이름으로 불우한 이웃에게 기부되게 됩니다. 하지만 역시 한 문제 이상 틀리시게 되면 청양고추를 드셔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네, 손을 들어주시면 네, 기회를 얻게 되십니다. 그럼 이제 나락 퀴즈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아까 교장 선생님께서 선서한 거 보셨죠, 선생님?
예.
네, 똑같이 적용되십니다. 네.
예. 선서합니다. 예.
그럼 퀴즈쇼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식전 영상 너무 잘 봤는데 너무 멋있으셨어요, 선생님. 혹시 본인이 멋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고맙습니다. 예. 남자들한테는 좀 먹히는 얼굴인 것 같아요. 남자들한테.
예. 동아 마이스터 고등학교의 멋 강상준 선생님 멋있다고 생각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제가 약간 의심스러운 정보를 하나 얻게 됐는데 우리 강상준 선생님께서는 우리나라 최고의 명문대학교 서울대학교로 나오셨다고 했는데 맞습니까?
아유, 이마에다가 저기 뭐야 붙이고 다니려고 서울대 졸업이라고. 아유, 안 믿더라고 사람들이. 맞습니다. 나왔습니다. 예.
네, 최고의 대학교 서울대학교를 나오신 강상준 선생님. 올해 동아마이스터고등학교 축구부가 교육감배 우승을 했어요. 네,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예. 아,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기 지금도 그 동영상을 보면 가슴이 떨립니다. 물론 다른 운동도 마찬가지로 메달을 따든 안 따든 그 열정, 여러분들의 열정을 선생님 그대로 이어받아 선생님이 다 받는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2023년 우리 2023년도 올해 출전했던 모든 선수들에게 그리고 응원했던 모든 학생들에게 고맙습니다.
네. 그런데 종종 축구부 단톡방에서 강상준 선생님께서 맞춤법을 틀리실 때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우리 서울대학교를 나오신 강상준 선생님, 그럼 지금 첫 번째 문제 나가겠습니다. 다음 중 맞춤법이 올바른 것은 무엇인가요? 1번 베개, 2번 베개, 3번 베개, 4번 베개입니다. 정답은 무엇인가요?
아이씨.
무엇인가요?
1번!
2번 베개! 여러분 정답인가요? 정답은 3번 베개였습니다. 예. 우리 서울대학교를 나오신 강상준 선생님, 네. 맞춤법을 틀리셨네요. 네. 안타깝습니다, 선생님. 네. 어려우시죠, 맞춤법? 어려우시죠?
<laughs> 아, 웃길라고 재밌게 하려고 한 거야, 재밌게.
네, 여러분 틀릴 수도 있죠.
자, 이거 진짜 나락 퀴즈쇼네, 이거. 야, 이거 학부모님도 계시는데, 아, 진짜 이거 다음 주 월요일 날 봅시다. 아, 월요일부터. 자.
예, 월요일은 쉬는 날입니다만, 네, 우리 선생님께서는 출근하신다.
아, 화요일부터 봅시다.
네.
화요일부터. 아,
네, 좋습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강상준 선생님께서는 현재 기숙사 부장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맞습니까?
예.
그렇다면 기숙사의 규칙도 너무 잘 알고 계시겠죠?
제가 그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예.
그럼 혹시 현재 기숙사의 규칙에 만족하시나요?
좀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 되는데, 예. 가령 아침 운동은 월화수목금 1시간 이렇게 좀 바꿀까 지금. 예.
그렇다면 여기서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2024년 기숙사의 강상준 선생님께서 추가할 규칙은 무엇인가요? 1번 외출 시 슬리퍼가, 2번 방에서 취식 가능, 3번 23시 이후 휴대폰 사용 허용, 4번 원하는 친구끼리 룸메이트. 정답은 무엇인가요?
자, 1번 해주겠습니다. 1번. 1번!
1번 외출 시 슬리퍼가. 네, 여러분 2024년부터 기숙사에 외출 시 슬리퍼가 규칙이 추가됩니다. 네. 약속하시는 거죠?
<laughs> 잠깐만.
아, 그럼 모르시나요?
이거 누가 만들었어, 이거. 야, 이거 너무 울고먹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자, 이거는, 저는 일단 허가하고 싶은데, 우리 교장 교원 선생님하고 3자 좀 논의를 좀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럼 모르시는 건가요?
예? 아, 저는 허락을 하는데, 이제 이게, 예, 기숙사, 규정위원회 한번 열어서 공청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예, 학부모님도 오시고, 선생님도 오시고, 학생 대표해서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거는 제가 약속합니다. 공청회 약속. 예. 예.
아, 네. 이 정도 답만 들어도 여러분 어느 정도 성공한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의 문제가 끝나는데 아쉽게도 한 문제 틀리셨습니다. 네, 수익금은 그냥 동광축제 이름으로 네, 기부되는 걸 하고, 틀리셨으니까 우리 이제 청양고추를 드셔야 되는데 강상준 선생님께는 한 번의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네, 한번 학생들에게 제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다음 주 영하 15도 정도 한다고 합니다. 영하 15도. 아침 6시 반부터 7시 20분까지. 예. 여러분들 도와주세요. 예.
네. 그렇다면 강상준 선생님께서 청양고추를 먹지 않았으면 좋겠다. 손 들어주세요.
네, 선생님. 탁구도 과반수가 넘지 않는데 어떻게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까요?
어떤 게?
한 번 더 손.
문제? 아, 손 먹어야 되는데 손 한번.